SC제일은행 자산관리본부는 이천이십일 년 금융시장 환경을 감안할 때 글로벌 경기 회복에 초점을 맞춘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은 글로벌 주요국의 경제활동을 점진적으로 정상화시킬 것이며 각국 정부의 정책 부담을 덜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경기 회복 과정은 그 경로와 속도가 과거와는 크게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초저금리 시대, 높아진 자산가격, 파리협정에 따른 신기후체제, 그리고 계속되는 기술혁신 등 우리는 과거에 가보지 않은 새로운 길을 가야 할지 모릅니다. 이에 따라 저희 SC제일은행은 이렇게 급변하는 금융시장 환경을 반영하여 이천이십일 년 투자 상품 테마를 투자의 여정, New Challenge, New Solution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우선 SC제일은행 추천 펀드인 에프에스티 펀드를 포커스 그룹과 테마 그룹으로 크게 구분하였습니다. 포커스 그룹은 에스씨그룹의 시장 전망을 반영해 경제활동 정상화 과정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주식과 채권 자산 중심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경기 민감주와 성장주의 균형을 고려한 주식형 펀드 라인업, 경기 회복 구간의 안정적인 인컴 수익을 추구할 수 있는 크레딧물 중심의 채권형 펀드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주식형 펀드의 경우 과거 일, 이 년의 성과에 의존하지 않고 경기 회복 국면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다양한 섹터와 자산을 포함시켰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기존의 전통적인 자산, 지역, 산업 구성만으로 시장을 대응하기 더욱 어려워질 것입니다. 이에 따라 저희는 새로운 펀드 솔루션으로 구성된 테마 그룹을 활용하여 기존의 전통자산 중심의 포트폴리오를 보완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테마 그룹은 크게 네 가지의 하위 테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채권과 주식의 상관관계가 높아진 현 상황에서 분산 효과를 높일 수 있는 다각화 테마, 초저금리 시대에 상대적으로 높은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는 월지급 테마에 포함된 에프에스티 펀드를 활용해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 기존의 multi-asset보다 위험관리 능력을 강화한 multi-asset 펀드, 다양한 risk return profile의 월지급식 펀드 라인업은 투자 성향에 맞춘 변동성 관리 수단을 제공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기술 혁신에 따른 글로벌 산업구조 변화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술 혁신 테마, 신기후 체제 시대에 성장하는 산업에 투자할 수 있는 기후변화 테마를 활용해 장기적인 관점에서 포트폴리오의 기대 수익을 제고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에스씨제일은행은 그동안 언론 보도와 고객 세미나를 통해 이에스지 투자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해왔습니다. 파리협정이 본격적으로 이행되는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스탠다드에 부합하는 이에스지 펀드를 출시하게 되었으며 지속적으로 새로운 이에스지 투자 솔루션을 고객님들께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투자의 여정은 여전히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에스씨제일은행은 시장을 예측하기보다 새로운 환경에 대응한다는 관점에서 새로운 솔루션, 더 나은 솔루션으로 고객님의 투자 여정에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